Hi 내 남자친구들. 오늘도 심리상담에 대한 진솔한 이야기 씹어볼게. 오늘의 주제는 프리랜서 상담사들이 프리하지 않은 이유에 대해 이야기할 거야. 반디심리연구소도 1인 기업이고 결국 나도 프리랜서지. 더 경험적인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 일단 밝히고 시작할게. 프리랜서 되고 나서 돈 더 잘 벌어. 그런데 솔직히 이건 프리랜서가 돼서 잘 번 게 아니라 내가 잘해서 그런 거야. 지금의 나는 센터 다닐 때보다 일도 훨씬 오래 하고 많이 하고 다양하게 해. 그래도 하루하루 불안해. 자, 시작하자. 죽도록 야근하고 고생하고 수련으로 돈 나가는데 한 달에 150 들어오면 이런 생각 하게 돼. 차라리 프리랜서 할까? 그도 그럴 것이 강사 한 명 부르면 강사비 얼마인지 안단 말이야. 한두 시간만 해도 10만원 이상 챙겨줘. 잘 보면 강의 잘하는 것 같지도 않아. 차라리 내가 더 잘하는 것 같단 말이지. 필드 나가면 괜찮을 것 같고. 난 이 마인드가 아나운서가 프리로 전향하는 거랑 비슷한 것 같아. 아나운서는 월급이 정해져 있잖아. 그런데 조금씩 방송으로 알려지고 유명해지고 이러다 보면 평생 이렇게 사느니 돈도 잘 벌고 자유로운 프리 전향이나 할까? 이런다고 하더라고. 물론 프리로 전향해서 잘 되는 사람 있지. 그런데 잘 되는 사람, 어느 순간 잊혀진 사람 중에 누가 더 많을까? 우리가 알지 못하는 얼마나 많은 무명들이 있을까? 이런 생각 해본 적은 없냐고. 직장에서는 직장 내 구성원들끼리만 부딪히면 되지만 프리로 뛰면 정신건강 비스무리한 거 하는 모든 사람과 경쟁을 해야 돼. 세상에 이렇게나 치료 종류가 많구나 하는 것도 알게 돼. 놀이치료, 미술치료, 음악치료, 원예, 보드게임, 요리치료. 와, 이게 대체 뭐야? 이런 것들 진짜 많아. 무엇보다 충격적인 건 밖에서 볼 때 한국상담심리학회나 한국상담학회 자격증이 되게 별 볼 일 없는 거였구나. 그런 거 없어도 상담하는 사람 많고 돈도 잘 버는 사람 많구나. 이걸 알게 된다는 거야. 난 이들이 모학회 자격증이 없이 활동한다고 뭐라 하는 게 아니야. 재야의 고수는 어디에나 존재하는 법이니까. 내가 되게 상담 잘한다고 생각하는 미술치료하는 친구 있거든? 이 친구도 모학회 자격증 없어. 이것도 매운맛 소재지. 다음에 따로 씹어볼게. 여튼 여긴 자격증, 정통성 이런 거 다 필요 없어. 세 가지만 있으면 돼. 나를 알릴 수 있는 쩌는 홍보, 실속이 있건 없건 실무자를 혹하게 할 쩌는 실력, 다른 사람과 차별성을 가지는 쩌는 프로그램. 하나씩 파보자. 첫째, 나를 알릴 수 있는 쩌는 홍보. 심리상담사가 프리랜서가 되면 방향은 크게 세 가지야. 사설센터를 차리거나 출장 상담을 하거나 집단 프로그램 또는 강의를 하거나. 어떤 것이든 중요한 건 나를 꼭 써야만 하는 이유를 어필해야 돼. 그리고 이 어필이 단순히 진정성만으론 부족해. 바빠 죽겠는 실무자한테 네 진정성 따위 알게 뭐야. 그래서 프리랜서는 끝없이 포트폴리오 정리하고 제안서 넣고 SNS든 뭐든 퍼스널 브랜드에 엄청난 시간을 투자할 수밖에 없어. 아무리 실력을 갈고 닦아도 그걸 내비치지 않으면 누가 널 불러주겠냐고. 프리랜서는 엄연한 사업자야. 사업을 하기 위한 기본적인 것들을 해야 돼. 근데 이게 상담하는 사람하고 안 맞아. 상담하는 사람은 인격, 성숙 등등 내적인 확장을 하려고 하는 사람이란 말이야. 근데 외적인 확장을 하기 위해선 솔직히 과장도 들어가고 거짓말도 들어가고 별거 아닌 거 그럴듯하게 만드는 실력도 필요해. 소위 장사라는 건데 학술적으로 딱딱하게 접근하면 이게 안 되거든. 명문대 나온 신참 프리랜서가 마음 정화의 길, 알아차림 명상 이런 계획서 들고 오는 거랑 자격증은 없지만 포트폴리오 화려하고 입소문도 좋은 프리랜서가 30분이면 당신 인생이 바뀐다, 학부모 우울증 고치는 힐링 명상 이런 계획서 들고 오는 거랑 뭐가 경쟁력이 높을까? 높은 확률로 후자야. 가장 중요한 건 실적과 강의평가거든. 지식의 깊음이 아니라고. 둘째, 실속이 있건 없건 실무자를 혹하게 할 쩌는 실력. 이거 진짜 중요해. 내 생각에 프리랜서는 여기저기 다양한 곳으로 확장하는 것보다 한 번 간 곳에서 또 불러주는 게 제일 중요해. 왜냐면 그건 실력적으로 이미 신뢰가 갔다는 거거든. 그러면 실무자들끼리 자기 네트워크로 막 추천도 하고 그때부터 자리 잡을 수 있는 거야. 나도 그런 케이스고. 얼떨결에 아는 사람 하나 없는 수도권에서 사업 벌여서 3년 만에 슬슬 자리 잡고, 야, 강의 의뢰도 많이 차고 이러네 이랬지. 뭐 물론 코로나 때문에 지금은 또 백수입니다. 셋째, 다른 사람과 차별성을 가진 프로그램이 있어야 돼. 치킨도 매일 먹으면 질려. 하다못해 브랜드라도 바꿔가면서 먹어야 된단 말이야. 프리랜서 바닥도 마찬가지야. 독특하고 기발한데 트렌드에 맞는 프로그램이 있으면 될 확률이 높아. 인간중심 상담으로 내담자의 자기실현 경향성을 드높이는 상담을 진행합니다. 아무리 이런 얘기 해봤자 타로 상담으로 짧은 시간 내에 나를 알 수 있어요. 이런 거 못 이겨. 요약하자면 이거야. 프리랜서를 시작하면 지금까지 전혀 안 하던 것을 해야 하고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게 별게 아닌 게 되고 하찮던 게 경쟁력을 갖는 이런 매일매일을 보내게 돼. 이거에 적응하지 못한다면 프리랜서는 진작에 포기해야 하는 거지. 내가 유튜브에 왜 이렇게 공을 들이겠어? 이것도 내 퍼스널 브랜딩이 되니까 하는 거야. 물론 재밌어서 하는 것도 맞지만. 슬슬 오늘 핵심을 이야기해보자. 지금부터 얘기는 내가 경험하고 만나온 극히 주관적인 의견이야. 여긴 훌륭한 사람보다 훌륭해 보이는 사람이 더 잘 살아남아. 속빈 강정이어도 겉모습만 그럴싸하게 만들면 된다는 유혹, 이게 시도 때도 없이 계속 들어와. 홍보부터 보자. 홍보 정직하게 해야지. 그런데 정직한 홍보는 홍보 효과가 적어. 아무리 욕해도 자극적인 찌라시 뉴스 기사 다들 클릭하잖아. 몇 달간 자료 찾고 연구해서 낸 양질의 기사는 구석으로 밀려나고 톱스타 A씨의 열애 소식이 조회수 탑을 달려. 이런 곳에서 초심 지키기 쉽겠어? 그 다음 실력. 실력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근데 그게 아니야. 왜냐면 대상자는 글쎄올시다여도 실무자를 사로잡으면 되거든. 흔히 어디 빤다고들 하지. 결국 의뢰를 하고 계약을 맺고 입금을 하는 건 실무자이기 때문에 실무자한테 싸바싸바만 잘해도 여기저기서 일하는 거 가능해. 되려 자기 실력에 자부심 가지고 있는 전문가는 싸가지 없다는 평가, 굽신굽신 비위 잘 맞추는 사람은 계속 부르는 이런 실무자도 있지. 이런 경우엔 실무자는 프리랜서가 자기 아래라고 생각해. 대우도 함부로 하고 실력은 뒷전이고. 이건 겪어봐야 돼. 정말.
그래. 되게 그래. 쩌는 프로그램은 어느 정도 알겠지? 연구, 기반, 이론, 전문성 이런 거보다 자극적이고 신기한 곳에서 지갑이 훨씬 잘 열려. 결국 프리랜서 세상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유혹에 빠지는 사람이 되게 많아. 줏대? <laughs> 이런 거 버리라지. 당장에 내가 살고 봐야 될 거 아니겠어? 그 대가로 들어오는 건 많은 돈과 유명세. 달지. 달아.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는 나조차도 가장 경계하는 건 이거야. 난 심리상담사로서의 태도를 지키고 있나? 나도 모르게 타협하고 있는 건 아닌가? 지금의 나는 상담사인가? 사기꾼인가? 이런 거 매일 생각하고 있다고. 프리랜서 심리상담하는 사람들은 훨씬 더 주관이 뚜렷하고 강단 있는 사람이어야 돼. 그러지 않으면 심리상담할 줄 아는 프리랜서, 이게 될 뿐이야. 어디에 방점이 찍히는지에 따라 사람들에게 끼치는 영향력이 정말 달라지거든. 내가 이번 내용 준비하면서 왜 이렇게 힘들지? 이랬는데 다 하고 나니까 알겠다. 깔 내용이 너무 많아. 그래서 뭐부터 해야지 싶으니까 그랬던 것 같아. 아직 깔려면 멀었어. 종종 깔 거야. 오늘은 여기까지 하자. 들어줘서 고마워. 너희들의 레토르트의 건배. 반짝반짝은 무슨.